38,000원에 10%입니다.
38,000원에 10%요?
네, 거기까지 올라올 수 있는지 넘을 수 있는지 궁금해가지고요, 이번에.
뭐 일단 저기까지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가격 자체가 너무 애매한 종목인데다가 회사가 일단 최근에 이제 반도체 관련주로 막 올라왔었어야 됐거든요, 얘가.
네.
근데 또 그쪽으로 엮여가지고 세게 올라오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런 쪽으로 제조 장비 쪽을 만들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게 막 날아가지고 할 때 DI 같은 것도 막 날아가고 반도체 관련주도 날아갈 때 원익 IPS도 여기서 사실은 이 정도만 올라갈 게 아니라 좀 힘을 내가지고 막 5만 원대라든가 이렇게 올라가 줬어야 되거든요. 그 정도 힘이 있었어야 탄력이 있구나. 탄력이 있으니까는 우리 왜 사람도 유연성이 있으면은 뭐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하면서 몸이 이렇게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탄력이 좋았으면은 내려간다 하더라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으니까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정도인데 얘는 지금 올라올 때 힘이 없었거든요, 아예. 그래서 이런 힘없는 종목을 요 제일 끄트머리 38,000원쯤에 사놨으니까 이거를 지금 <laughs> 38,000원까지 갈 수 있다고 해야 될까? 힘 빠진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 힘이 없어가지고 잘못 꼬꾸라지면 그냥 그대로 꼬꾸라져가지고 저 밑에를 코를 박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건 종목 완전히 이상한 거 잡아놓고 내 본전 오나요?
아,
라는 질문이고 내 이상한 종목도 아니라 이상한 가격대를 잡아놓고 내 본전 오나요? 라는 질문이기 때문에 사실 질문도 조금 이상하면서 종목도 이상한 그냥 완전히 그냥 총체적 난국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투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방송에서도 뭐 주도주 투자하세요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잖아요, 그죠? 매수를 할 거면 반도체 관련주를 투자할 거면 SK하이닉스 같은 거 샀었어야 되고 아니면 좀 탄력이 좋고 힘이 좋은 기업들을 샀어야 됐는데 얘는 지금 그것도 아니어가지고 이거는 일단은 난항입니다.
네.
굉장히 어렵고요. 지금 당장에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이 저는 방송에서도 누누이 말했지만은 끝물이다. 반도체 관련주가 지금 올라갈 만한 그런 모멘텀은 없다. 오히려 지금 이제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실적을 발표하고 난 다음에도 주가가 조금 이렇게 밀려 내려가게 되면서 실적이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실망이 이제 생기는 거죠. 기대가 너무 컸다 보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에 투자하셨던 분들의 이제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는 그런 구간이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주가가 얘들이 실적이 좋아지든 안 좋아지든 그거랑 상관없이 주가가 밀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얘는 올라갈 땐 같이 못 갔는데 내려갈 때 같이 내려가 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주도주가 아닌 종목들을 잡게 되면은 골치가 아픈 게 올라갈 때 같이 축배를 들지도 않았는데 내려갈 때는 싸잡아서 혼납니다. 우리 그 완전히 그 어릴 때 생각해보면요, 장난칠 때는 나는 끼어 있지도 않았는데 혼날 때 같이 혼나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그런 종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한 종목은 잡지 마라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이 종목은 이제 그렇게 되면은 골치가 아프기 때문에 본전까지 올라올까요가 아니라 지금 이거 그렇게 되기 전에 잘 정리합시다라는 게 전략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일이 굉장히 골치가 아파지기 전에 그냥 잘라내는 것이 정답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구간을 어느 기점으로 정하는 게 좋을까라고 한다면 한 32,000원짜리가 밀리게 되면은 사실 그냥 손절하는 게 좀 더 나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밑으로 빠져내려가지고 오히려 고통을 좀 많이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32,000원 밀린다면은 그냥 비중을 줄이시거나 손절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시간상으로도. 만약에 여기서 좀 움직임이라고 있다고 한다면은 지금까지 움직임의 흔적으로만 본다면 한 37,000원 정도에서 7,500원 정도까지는 올라오긴 해요. 지금까지 움직임과 파동이라고 한다면요. 그래서 요 지금 움직임 TV 보고 계세요?
네네.
TV에 보이는 차트 모양으로 이렇게 올라와 주기만 한다면은 한 37,000원에서 8,000원까지 기술적 반등. 이거는 뭐 기업이 좋고 나쁘거나 상관없이 올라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저기까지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저 정도 올라오면 빠르게 도망가시는 게 맞습니다. 이런 투자는 안 하는 게 맞아요.
아, 예.
이렇게 누가 이렇게 했대요. <laughs> 네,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